안녕하세요. SC제일은행 투자전략가 홍동입니다. 이번 주 콕 집어드릴 Global Market View는 중국을 비추는 여명, 상승 여력 점검입니다. 단기적인 관점에서 중국 주식에 대한 강세 시나리오를 가정할 경우 향후 몇 주간 약 10%의 추가 상승 가능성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. 지난 5년간 중국 주식이 글로벌 주식 대비 극도의 부진을 지속함에 따라 투자자들의 포지션이 비어져 있기 때문입니다. 최근 며칠간 글로벌 투자자들은 FOMO, 즉 상승장에서 소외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 중국 주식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중국 당국은 현 부양책이 불충분할 경우 증시 회복을 위한 추가 지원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. 또한 현재 중국 주식은 MSCI 일본제의 아시아 지수 대비 약 19% 할인된 수준에 거래되고 있어 valuation이 여전히 낮습니다. SC그룹이 선호하는 경기 소비재와 커뮤니케이션 서비스, 그리고 비금융 고배당 국유기업을 통해 현 반등 국면에 기회를 모색할 수 있다고 봅니다. 마지막으로 중국 증시의 상승세가 장기화되기 위해서는 경제의 지속적인 회복과 부동산 시장의 안정이 필요할 것입니다. 미국과의 무역 분쟁 가능성도 미 대선 결과에 따라 더욱 심화될 여지가 남아 있습니다. 이러한 점을 감안해 6에서 12개월 관점에서는 포트폴리오 내 중국 주식에 대한 중립 의견을 유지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SC제일은행 모바일 뱅킹 자산관리 정보 페이지 또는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